주십시오.
시간이 좀 어려우신데 오늘 우리 구마클 회원들을 위해서 안전 교육을 좀 잠깐 하고자 왔습니다. 그래서 시간이 좀 예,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예.
안전교육이라고 뭐 하기보다는 그냥 제가 이제 얘기하고 나왔습니다. 뭐 여러분들이 마라톤에 대해서 이제 많이 또 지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어서 해야 될 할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. 하여튼 뭐 제가 춘천 마라톤이나 동아나 이런 데 가서 보면은 구미 마라톤 클럽을 해서 달리는 모습을 볼 때 저 막 박수도 치고 하는데 잘 못 보시죠. 일반 시민인 줄 알고. 하여튼 운동 열심히 하시는 모습이 굉장히 보기에도 좋고 정말 우리 구미가 또 이 마라톤이 엘리트도 뭐 우리 한국에서 그래도 뭐 내놓으라 할 정도로 또 하고 있고 우리 동원 여러분들도 또 전국에 어디에 가서도 좋은 성적을 내고 이래서 상당히 좋습니다. 하여튼 서로 이 화합이 돼 가지고 하여튼 좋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좋습니까? 이 운동보다 더 좋은 게 저는 없다고 봅니다. 저는 이제 무릎이 안 좋아가지고 매일 축구만 많이 하는데 뛸 수 있는 기회만 있으면은 저도 뛰었으면 좋겠는데 무릎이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가지고 잘 못 뛰고 있습니다.
축구가 많이 더 안 좋답니다.
하여튼 뭐 평상시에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진짜 할 말이 없습니다. 체조 많이 하시고 가급적이면 아스팔트보다는 이거 고속간출이 흙땅, 잔디, 도리사, 이 구미가 어떻게 보면 전국에서 훈련하기 최고 좋은 도시 아닙니까, 그죠? 하여튼 열심히 하시고 가끔 저도 이래 와서 같이 한 동참도 하고 회원도 되고 해서 같이 한번 그렇게 아주 지금 피곤하신데 제가 오랫동안 하시면서 안 되고 하는데 아주 열심히 하시고 나중에 더 오시면 제가 찾아뵙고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진짜 잠시
아니, 회장님이 보시죠.
회장 인사를 한번 하시죠.
나 몰라, 몰라.
아이고, 저는요 오늘 진짜 약속 지키려고 운동화 신고 반대가 오케이.
몰라,